안녕하세요, 토토라이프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경기는 토트넘 핫스퍼와 풀럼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경기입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8승 5무 3패로 리그 4위에 위치하고 있고, 풀럼은 2승 5무 8패로 리그 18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토트넘과 풀럼은 17년도 이후에 총 3차례 맞대결을 펼쳤는데요. 결과는 3승 0패로 토트넘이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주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마린 FC와의 FA컵 경기에서 주전 선수단의 휴식을 주면서도 카를로스 비니시우스 선수의 해트트릭을 앞장세워 5대0 대승을 거두었고, 풀럼은 퀸즈파크 레인저스와의 경기에서 연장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2대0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홈팀 토트넘 핫스퍼의 결장자로는 지오바니 로셀소 선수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인해 결장이 확정되었습니다. 원정팀 풀럼은 특별한 결장자 없이 토트넘을 상대할 수 있을 예정입니다. 토트넘의 키 플레이어는 손흥민 선수입니다. 최근 전세계에서 가장 멋진 골을 기록한 선수에게 수여되는 푸스카스상을 수상하고 유럽 무대 통산 150골과 토트넘 100호 골을 달성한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 최고의 폼을 보여주며 12골 5도움으로 득점 랭킹 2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록적으로도 22번의 슈팅 중에 18번을 유효 슈팅으로 만들어내며 그중 12골을 만들어내는 다른 선수들과는 차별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다른 선수들이 페널티킥으로 골 개수를 늘리는 반면에 전부 필드골로 만들어내는 모습이 손흥민 선수의 another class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 4개월 연속 이달의 골에 선정되며 낮은 슈팅 개수임에도 불구하고 환상적인 골도 많이 만들어내고 있고, 해리케인 선수와의 호흡은 절정에 달한 상황이라 엄청난 퍼포먼스를 상대 가리지 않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off the ball은 현재 세계 최고 수준이라 항상 공격 상황에서 수비수의 뒷공간을 노리고 있으며 드리블 능력과 속도 및 순간 속도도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손흥민 선수의 최대 강점은 주발이 없을 정도로 왼발과 오른발의 슈팅력이 아주 강하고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브렌트포드와의 경기에서도 보았듯이 1대1 상황에서도 골키퍼의 움직임을 보면서 완벽한 피니시 능력을 보여주는 노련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어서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모하메드 살라 선수와의 득점왕 경쟁을 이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풀럼의 키 플레이어는 바비 레이드 선수입니다.
카디프 시티에서 풀럼 FC로 임대 이후에 2020년 완전 이적한 바비 레이드 선수는 스피드와 기본기가 좋아서 윙어나 윙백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멀티 자원이며 현재는 답답한 풀럼의 공격진에서 공격력을 인정받아 세컨드 스트라이커 위치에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개인기와 드리블 능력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에버튼과의 경기에서도 케어니 선수의 패스를 받아 완벽한 돌파와 슈팅으로 동점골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리버풀전에서도 깔끔한 슈팅으로 선제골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강팀을 상대로도 주눅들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FA컵 3라운드에서도 연장전의 환상적인 중거리 슛으로 결승골을 기록한 바비 레이드 선수가 이번 토트넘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토트넘이 풀럼을 홈에서 잡아내며 상위권 경쟁을 이어갈 수 있을지, 풀럼이 토트넘을 잡아내며 강등권 탈출을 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경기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토토라이프만의 자세한 분석 및 픽들을 받아보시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승하는 토토라이프 되시기 바랍니다.